21일 경기연합신문은 파트너사인 더홍화장품과 함께 안산시에 손소독제 500개를 전달했습니다. 안산시는 기탁받은 손소독제 500개를 관내 의료 취약계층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안산시청에서 열린 전달식에는 윤화섭 시장, 김석일 경기연합신문 편집국장, 유성근 본부장, 장민지 기자, 하승연 더홍화장품 부사장, 조선주 과장 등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서는 코로나19 방역 현황 공유 및 기부문화 동참에 대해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윤화섭 시장은 최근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안산 시민들의 경제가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기부를 통해 더불어 사는 사회의 모습의 실현, 따뜻한 마음을 함께 나눠준 경기연합신문, 더홍화장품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홍희준 경기연합신문 대표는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안산 시민들의 경제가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모두가 일상으로 돌아갈 때까지 힘을 보태겠다고 전했습니다. 경기연합신문은 파트너사인 더홍화장품과 함께 오는 24일에 안산시 단원구청에도 손소독제를 기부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기연합신문은 24면 전면 컬러 지면을 매주 발행하며 지면과 인터넷신문, 영상뉴스 등을 통해 경기 지역과 안산 지역의 뉴스를 발빠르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GYB 뉴스 장민지입니다.